그 책을 보시면 책의 197페이지에 제가 사람 몇 사람을 다뤘어요. <clears throat> 5년에 이르기까지 우리에게 그 긍휼을, 주의 긍휼을 베푸신 분들 몇 분을 다뤘는데, 아까 디스하고 들어간 우리 황경석 장로사님도 나를 디스하고 들어갔잖아요. 그리고 우리 그 깊은 눈이었다. 이 제목의 글이 이기용 목사에 대한 글입니다. 눈이 깊잖아요. 타인의 장점을 그 깊은 눈으로 포착해가지고 그 장점을 극대화시키는 능력이 있어요. 우리 The Joy Union이 그래서 오늘 존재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빚지고는 못 산 사람이어가지고 빚을 좀 갚자. 그래서 본인의 동의 없이를 진행을 했는데, 지금 헌시를 뭔가 표현을 해야 되겠는데, 뭔가 이기용 목사 책에 대한 이야기를 한마디 해야 되겠는데, 생각을 굴리다가 새벽 2시인가 3시인가 퍼뜩 시 한 구절이 내 머리를 스치고 지나갔어요. 그래서 이래가지고 썼던 바로 시입니다. 네, 헌시. 고난을 넘다. 3살 때 천의 고아가 되었던 젖먹이가 하늘 젖줄을 물려주신 아버지의 마음을 품어 세상을 보듬어 안는 큰 품이 되고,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고난의 십자가를 뛰어넘은 구주 예수의 핏줄을 잇는 구원의 젖줄이 되고, 고통 없어 고난을 감지하지 못하는 무통분만보다 고난을 넘느라 받아누린 그 은혜로 타인의 산고에 몸 바쳐 감응하는 긍휼 어린 목자가 되어 오늘 등경 위에서 크게 외치고 있다.
고난을 넘다. 톨레 레게 펴서 읽어라. 펴라 만문을, 읽어라 아버지의 마음을. 나를 위해 예비하신 현재의 고난과 비교할 수 없는 내일의 영광을. 그 고난이 육화된 허들 왕에게서 듣고 배우라. 그대 고난이여.